내가 죽는다고 끝나지 않는다. 아이오니아의 땅을 상대해야 할 테니. 우리는 최초의 땅의 자손들이다. 결코 노예로 살 순 없어. 이 칼날의 무게는 내 마음의 짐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. 맞서지 않는다면 사라질 뿐! 전사한 전우들을 위하여! 지금이야! 아이오니아가 부른다! 모조리 쓸어버려! 한 놈도 살려두지 마! 우리의 선조를 위하여, 또한 우리의 후손을 위하여 싸울 것이다. 난 42가지 춤을 출 줄 알지만 놈들은 한 가지밖에 못 보겠지. 앞장서려던 건 아니야. 싸웠을 뿐인데 다들 따라와 주었지. 아이오니아에 깃든 마법은 목숨을 바쳐서라도 지켜야 해.
의지는 나약함의 표상이다. 혼돈이 널 다시 태어나게 해줄 터.
저들에게 똑똑히 알려주자. 절대 고향에 돌아가지 못할 거라고.
죽음 앞에서 진실이 무슨 소용이란 말인가. 싸워라. 혼돈이 널 집어삼키도록.
항복은 없다. 플래시디엄을 기억하라!